네, 안녕하세요. 고급스럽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청미성형외과 이승렬 원장입니다. 저희 병원은 안면윤곽 특화병원으로 그 중에서도 소프트 광대축소술을 대표적으로 수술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필러, 보톡스, 리프팅 등을 전문적으로 시술하고 있습니다. 저는 안면윤곽을 전문적으로 집도하는 의사로서 얼굴의 해부학이나 구조에 대해서는 가장 전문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희 병원에서는 간단한 보톡스 시술 하나도 대표 원장인 제가 직접 시술하고 있어 더욱 안전하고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또한 1대1 케어 시스템으로 모든 분들을 VIP로 생각하고 환자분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, 보톡스와 필러의 차이점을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보톡스는 주름이나 근육의 힘을 약화시켜서 눈가나 이마의 주름, 턱의 근육, 승모근, 종아리, 침샘 또는 피부 잔주름 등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이며 보톡스 시술만으로는 볼륨감이 생기지는 않습니다. 반면 필러는 꺼진 부위를 채우는 시술로 팔자주름, 꺼진 이마, 패인 볼 등의 볼륨감과 입체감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일단 강한 압력으로 시술 부위를 누르거나 자극하지 말고 고온의 사우나에 들어가는 것은 2, 3주 정도 피하시고 음주나 흡연 역시 1, 2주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네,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앞광대와 턱끝의 볼륨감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하고 계시다가 시술 후 굉장한 만족감을 갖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티 안 나는 작은 시술로 더욱 이쁜 윤곽 라인과 이미지 개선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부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대부분의 시술 시간은 30분 내외로 필러 시술 시 캐뉼라라는 특수 바늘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멍이나 부기는 거의 발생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시술받는 분들도 많습니다.
네, 안면윤곽 수술을 가장 많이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소프트 광대 축소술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소프트 광대축소술은 일반 광대 축소술의 확실한 효과와 그리고 퀵 광대 축소술의 빠른 회복 기간의 장점만을 결합한 광대 축소술입니다. 네, 본원에서 시행 중인 코그실 타이 리프팅을 권해드립니다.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시술입니다.